학습 공동체로 더불어 살아가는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 서구. 알고, 배우고, 일하고, 누릴 수 있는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 서구. 서구장애인복지관과 서구지역 장애인이 함께한 서구장애인 평생학습 도시를 소개합니다. 광주광역시 서구는 2017년부터 장애인 평생교육에 대한 정책을 수립하였으며 2021년도에는 장애인의 평생학습권 보장 및 장애인 평생학습 문화 조성을 위한 지지 결의문을 채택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장애인 평생학습을 위한 서구지역 장애인 단체들과 네트워크를 구축하였고, 이 과정들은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의 바탕이자 중심이 되었습니다. 장애 유형별 장애인 기관 및 단체 맞춤형 프로그램, 일자리로 연계되는 프로그램, 장애인 생애 주기별 프로그램, 장애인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프로그램 운영을 추진 과제로 삼아 총 22개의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발달장애인 대상 자립을 위한 중증 발달장애인 자립지원훈련 프로그램, 신체 능력 향상을 위한 I Can Climbing, 소근육 향상 여가를 위한 토탈공예 및 원예 프로그램, 요리 기능 향상을 위한 생활요리 프로그램, 시각장애인 대상 기초문예와 문화예술 교육을 진행 후 시화집 발간, 청각장애인 대상 언어장벽 없는 사회 조성을 위한 한국수어 원어민 강사 교육, 정신장애인 대상 지역사회 통합을 위한 당사자 역량 강화 교육, 자기주도적 독서 능력 향상을 위한 독서 프로그램, 청각장애인 대상 나도 정리수납의 달인을 운영, 참여자 모두 정리수납 전문가 자격증을 취득, 지역사회 소외계층을 위한 정리수납을 진행하여 취업 능력을 향상하였습니다. 발달장애인 대상 파트너 강사 양성교육을 운영, 장애인식 개선 파트너 강사 4명을 양성, 장애인식 개선 파트너 강사로 파견할 수 있는 자격을 취득하였습니다. 그림책 읽어주는 티처를 운영, 참여자 모두 책놀이 독서코치 지도사 2급 자격증을 취득, 그 후 지역사회 장애인 단체에 강사로 파견하였습니다. 장애 청소년 대상 꿈꾸는 즐거움이 있는 진로직업체험, 중장년층 대상 목공예 프로그램, 장애인 형제자매 프로그램, 장애인과 비장애인 지역사회 문화탐방, 장애인 비장애인 문화여가 프로그램, 5월부터 11월까지 7개월 동안 서구장애인복지관을 비롯한 장애인 단체 및 기관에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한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 서구 모두 행복한 웃음소리와 함께 마무리되었습니다.
좋은 점은 다양하게 목공예를 접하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여기 사람들하고 같이 하니까 재미있었고, 그리고 사포질 하는 거 너무 재밌었어요.
책도 있고 만들기도 했어요. 책 찾는 것도 도와줬어요. 만들기가.
근데 진짜 난 못할 줄 알았어요. 못할 줄 알았는데 끝까지 이렇게 하고 가니까 성취감도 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혼자 걷기만 하는데요. 팀을 이뤄가지고 같이 걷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그래서 서로 도움이 됐고, 제 개인적으로도 자신감이 솟아나는 그것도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재밌었어요. 또 하고 싶어요.
화순으로 치즈가게 치즈 체험을 간 게 재밌었어요.
주말에 아침 시간 되니까 그냥 집에서 좀 늦게까지 자는데 체험학습 프로그램 하니까 애들 활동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저 너무 좋았어요. 진영이는?
좋아.
무혁이는?
좋아.
참 재밌고 신기했습니다. 라인댄스를 새롭게 다시 하고 싶습니다.
마술이 재밌었어요. 마술하고 라인댄스하고 큐피드 교육이 재밌었어요.
활동을 거의 안 하다가 30년 만에 집에서 나와 외부 활동을 하니 너무 행복하고 한 달에 한 달에 이날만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비장애인들과 같이 체험 활동도 하고 산책도 하니까 너무 즐겁고 좋아요. 이런 프로그램이 계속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장애인이 배움을 통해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 서구. 언제 어디서나 부담 없이 배움이 진행되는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 서구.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만들어가는 장애인 평생학습 도시 서구.